족발 한 봉지가 가르쳐준 인생의 대물림. 그 단골 족발집을 다닌 지도 어느덧 1년이 훌쩍 넘었습니다. 이제는 아저씨랑 눈빛만 봐도 통하는 사이가 됐죠. 제가 유난히 어깨가 처진 날에 아저씨가 슬쩍 오늘은 앞다리 좋은 놈 들어왔어 라며 힘을 주시고, 기분 좋은 날에 무말랭이 좀 넉넉히 넣었다 하며 함께 기뻐해 주셨거든요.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. 여느 때처럼 족발을 사서 시장 입구를 나서는데 제 앞에 웬 젊은 친구가 하나가 멍하니 서 있더라고요. 낡은 양복 차림에 가방을 꽉 쥐고 있는데 비는 안 왔지만 예전의 제 모습이 겹쳐 보였어요. 금방이라도 울 것 같은 딱 그 표정 말이죠. 저는 저도 모르게 발걸음을 멈추고 그 친구에게 다가갔습니다. 그리고는 방금 산 따끈따끈한 족발 봉지를 그 친구 손에 슥 쥐어줬어요. 저기요, 이거 제가 방금 산 건데 오늘 제가 기분이 너무 좋아서 쏘는 거예요. 맛있게 드시고 힘내세요. 그 친구는 당황해서 어쩔 줄 몰라 하더라고요. 아, 아니에요. 괜찮습니다. 라며 손사래를 치는데 제가 억지로 가방 사이에 봉지를 끼워 넣어 줬습니다. 이 집 족발 진짜 맛있거든요. 이거 먹으면 오늘 밤엔 잠이 잘 올 거예요. 저 믿고 가져가요. 얼떨결에 족발을 받아든 그 친구의 뒷모습을 보는데 제 마음이 왜 그렇게 간질간질하고 뿌듯하던지 그날 저는 다시 족발집으로 돌아갔습니다. 아저씨는 멀리서 저를 보더니 껄껄 웃으시며 물으시더군요. 어라, 5분 만에 다 먹고 온 거야? 아니면 잃어버렸어? 저는 아저씨께 방금 있었던 일을 말씀드렸죠. 아저씨는 한참을 허허 웃으시더니 갑자기 새 족발을 썰기 시작하셨습니다. 자, 이건 내가 주는 선물이다. 남 위할 줄 아는 놈은 공짜로 먹어야지. 제가 돈을 내겠다고 해도 아저씨는 기어코 거절하셨습니다. 그날 밤 아저씨가 선물로 주신 족발을 먹으며 생각했어요. 아저씨가 저에게 주셨던 건 단순히 돼지 족발이 아니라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응원이었다는 걸요. 그리고 저는 오늘 그 따뜻한 응원을 다른 사람에게 배달한 셈이죠. 인생은 어쩌면 족발처럼 돌고 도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. 내가 받은 따뜻한 온기를 누군가에게 나눠주면 그게 결국 더 큰 행복이 되어 나에게 돌아오니까요. 여러분도 오늘 주변에 힘들어 보이는 누군가가 있다면 따뜻한 말 한마디나 작은 간식 하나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? 그 작은 행동이 누군가에게 인생을 버티게 하는 최고의 족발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. 오래된 간판은 사라져도 그 맛은 남는 법이니까요. 4편. 영원할 것 같던 시장 골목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었습니다. 낡은 상점들이 하나둘 카페나 편의점으로 바뀌더니 어느 날 제가 가장 아끼던 그 족발집 유리창에도 임대라는 두 글자가 붙었더라고요. 가슴 한구석이 덜컥 내려앉는 기분이었습니다.
마지막 영업일, 퇴근하자마자 달려간 가게 앞엔 이미 사람들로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었어요. 저처럼 그 투박한 족발 한 점에 위로받던 동네 사람들이 다 모인 것 같았죠. 아저씨는 평소보다 더 땀을 뻘뻘 흘리며 마지막 고기를 썰고 계셨습니다. 사장님, 정말 그만두시는 거예요? 제 물음에 아저씨는 수건으로 땀을 닦으며 호탕하게 웃으셨어요. 에이, 이 사람아, 나도 이제 손목이 예전 같지 않네. 그래도 마지막 손님으로 와줘서 고마워. 아저씨는 평소보다 더 큼지막한 뼈다귀를 담아주시며 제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.